이제 칼날이 모서리 부분에서 깊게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밀고 지나가면은 이 끝부분이 잘 안 따지겠죠. 그러면 이제 저희가 종이를 이렇게 한번 따보면은 찌시리가 붙어서 막 찢어진다거나 그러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컨디션 테스트 버튼 들어가셔서 이제 윗번으로 넘어오시면은 이제 탄젠트 컷이라고 있으세요. 탄젠트 모드 3번 눌러보시면은 아까 이제 즐겨찾기 조건값에 원하시는 조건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5번에다 맞춰볼게요.
네. 네.
5번에다가 모드 1번이랑 2번 모드가 있고요. 2번 모드 같은 경우는 일반 얇은 종이 좀 약간 깊게 안 들어가요. 왜냐면 종이가 굳이 깊게 들어갈 필요 없잖아요. 약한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음.
1번은 고무판 들어가요. 예를 들어서 뭐 고객님이 400g짜리 종이 쓰신다거나 좀 두껍잖아요.
음.
그런 거 같은 경우는 1번 모드에 맞춰놓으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뭐 2번 모드에 이렇게 맞춰놓고 이제 엔터 눌러주시면 이제 컨디션 4번에는 탄젠트가 걸려 있어요.
음.
그럼 커팅을 어떻게 하면 쭉 긋고 한번 끊어서 깊게 들어갔다가 커팅하고 깊게 들어갔다가 커팅하고 이런 식으로 모서리를, 예, 왜냐면 모서리가 잘 안 따져요.
음. 아, 약간 이렇게 뭐 이렇게 모서리 같은 거.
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음.
그리고 물론 이 친구는 뭐 압이 원체 세니까 뭐 걱정될 건 하나도 없는데, 이제 작업을 해보시다 보면은 이제 원형을 따보면은 처음 시작점이랑 끝점이랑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. 살짝.
네.
왜냐면 이게 아무리 정밀한 기계라고 해도 오차는 생기거든요.
음.
그러다 보면 안 떨어져서 이렇게 종이를 푹 뜯어보시면은 같이 찢어지겠죠. 잘 안 떨어진다거나. 그래서 이제 overcut이란 거를 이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, 이제 뭐 이제 <clears throat> 조건 번호 같은 데 누르시고 만약 탄젠트가 걸려 있으면은 이제 overcut을 누르실 수 있는데 1cm, 그러니까 1mm 정도를 넣어줄 수가 있어요.
네. 음.
그래서 overcut을 만약에 집어넣으면은 어떻게 커팅이 들어가냐면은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끝부분이 더 칼이 들어가는 거죠. 그러니까 안에 건 깔끔하게 떨어지고 겉엔 좀 지저분하고 이런
아. 지금 이렇게 남은 거가 그거네.
그냥 끝까지 완전히 칼을 밀고 들어가니까 안에 거는 깔끔하게 떨어지고 겉이 좀 지저분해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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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어차피 고객님 안에 것만 쓰실 거니까, 예, 그냥 칼이 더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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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아,
그러면 이제 고객님 떼실 때 되게 편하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이제 탄젠트가 걸려 있을 때 걸어주시면 이 친구가 몇 미리씩 칼을 더 밀고 들어가요. 그러면은 작업할 때 굉장히 수월합니다.
음, 음.
<clears throat>
보통은 이게 딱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더.